119 구급활동은 시간이 생명이죠. 그런데 대전의 한 대학교 기숙사에서 위급한 상황에 빠진 학생을 구하기 위해 출동한 119 구급대원들이 수십 분 동안 진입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김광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어제 새벽 대전의 한 대학교 기숙사에서 잠자던 한 학생이 발작 증세를 일으켰습니다. 다른 학생들의 도움으로 119 구급대원들이 신고 8분 만에 기숙사 앞에 도착했지만 출입문이 잠겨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앰뷸런스가 하나 와 있더라고요. 근데 구조대원들 한 5명 있는데 다 같이 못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안에서도 몇 명 기다리고.
1분 1초가 급한 상황에서 119 구급대원들은 20분 가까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5시에 자동으로 열려서 들어갔다는데 그동안에 뭐 연락해보고 어디 뭐 열 수 있는 방법이 강구했는데도 어떻게 전화 받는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안에 있던 학생들이 애를 써도 굳게 잠긴 문은 열리지 않았고 구급대원들이 문에 적힌 번호로 전화했지만 연락이 닿질 않았습니다. 새벽 5시 자동으로 문이 열린 뒤에야 구급대원들은 안으로 진입해 학생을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50m 정도 떨어진 119 안전센터에서 구급대원이 출동했지만 기숙사 문이 열리지 않아 즉시 조치하지 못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학생은 다행히 상태가 호전됐지만 이번 사건은 기숙사의 안전관리에 큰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학교 측은 기숙사 학생의 통행이 금지된 새벽 0시부터 5시 사이에 출입문을 잠그는데 인력 문제로 기숙사에 관리자를 두지 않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새벽 4시 부근에 어떤 비상의 문제가 발생했을 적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취약점이 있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드시 보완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학생 2천여 명이 지내는 기숙사에 불이 나면 신속한 탈출이 가능하겠냐는 질문에 학교 측은 누군가 수동으로 소화전 비상벨을 누르면 출입문이 개방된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